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결혼을 앞둔 삼십 대 중반 여성이에요. 전 살면서 한 번도 결혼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 본 적이 없어요. 그저 때가 되면 남들처럼 다 하게 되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일까요? 결혼보다는 제 앞에 놓인 인생을 살아내는 데 더 열중했어요. 대학을 졸업하고 사 년간의 유학생활을 마친 뒤에 한국에 돌아와 취업전쟁을 치르고 취직한 뒤엔 일 배우고 승진에 매진했어요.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으려고 부단히도 노력했죠. 일 외에 다른 건 포기하다시피 하고 살다 보니 일적으론 어느 정도 성과를 이루었다고 자부해요. 하지만 그렇게 숨가쁘게 달려오다 보니까 어느새 제 나이는 서른이 넘어버렸어요. 아직 결혼이며 출산, 육아까지 뭐 하나 해결한 게 없는 상태로 나이만 먹고 있었죠. 반면 주위 친구들은 일찌감치 결혼해서 어떤 친구는 아이를 낳고 벌써 학부형이 돼 있더라고요. 뒤처지지 않으려고 앞만 보고 달렸는데 결국 해야 할 일은 하나도 못한 채 엉뚱한 데 시간만 쏟은 셈이 됐어요. 왠지 패배자가 된 기분이었어요. 그렇다고 꼭 결혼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건 아니지만 상대적 박탈감 때문에 저도 모르게 결혼을 서두르게 됐죠. 그래서 발등에 불똥 떨어진 사람처럼 뒤늦게 결혼 시장에 뛰어들어 주말마다 선을 보러 다녔어요. 취준생 시절 이력서를 쓰고 면접 준비를 하던 것처럼 최선을 다해 전투적으로 매진했죠. 근데 결혼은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책을 보고 전문가들의 코치까지 받아 엄청 준비하고 선자리에 나간다고 해서 꼭 결과가 좋은 건 아니니까요. 일적으로 몇 번 보고 끝날 사이도 아니고 평생을 같이 살 사람인데 그런 노력만으로 관계가 형성되겠어요? 번번이 실패를 거듭하자 하루는 저를 담당하던 커플 매니저가 학력을 낮춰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더라고요. 남자들이 고학력 여성은 좀 피하려고 한다나요? 그래서 프로필에 박사학력을 지우고 석사 졸업으로 올렸어요. 그러다 얼마 뒤 학사까지 학력을 내렸죠. 그런데 그걸로도 안 되겠는지 얼마 뒤엔 연봉도 조금 낮춰 적자더군요. 남자들이 자기보다 연봉 높은 여자를 부담스러워한다면서. 내키진 않았지만 결국 연봉도 낮췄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 둘 낮추다 보니 상대 남자들 학력이나 연봉도 함께 낮아지더라고요.
그래, 학력이나 연봉 몇 푼이 뭐가 중요하냐. 사람이 중요하지. 그렇게 마음을 다잡고 선자리에 나갔어요. 몇 번의 만남을 가진 어느 날 선자리에 나온 상대 남자가 그러는 거예요. 솔직히 자긴 서른 넘은 여잔 여자로 안 보인다나요? 자기 엄마가 스물일곱에 자기를 낳았는데 어떻게 서른 넘은 여자를 여자로 보겠냐고요. 서른 넘으면 아줌마죠. 안 그래요? 실실대며 이러는데 순간 열이 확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참았던 말을 쏟아냈어요. 그래요? 그럼 어쩌나? 어떻게 이번엔 내 나이도 좀 깎아드릴까요? 박사학위도 학사로 낮춰 적었고 연봉도 그쪽한테 맞춰 낮게 적었는데 그깟 나이 몇 살 못 줄이겠어요? 근데 그걸로 될까? 그쪽 키도 좀 작은 편인 것 같은데 왜? 내친 김에 내 키도 몇 센치 더 줄여드릴까요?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아님 넉넉하게 한 십 센티미터? 받은 대로 똑같이 되갚아주자 남자는 얼굴을 붉히며 나가버렸어요. 어찌나 속이 상하던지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내가 지금 뭐하는 짓인가. 이런 꼴 당하자고 죽어라 스펙 쌓으며 살았나. 자괴감도 들고 남들 나이트에서 연애할 때 도서관에서 책이랑 씨름하고 시간 쪼개 영어학원 뛰어다니던 제가 너무 가여웠어요. 그래서 정신 차리고 결심했죠. 이렇게까지 나 스스로를 깎아내야 가능한 결혼이라면 내가 거절이라고. 그깟 결혼 안 해도 난 행복할 자신이 있다고요. 그래서 그날부터 결혼을 위한 활동을 딱 끊었어요. 그리곤 엄마한테 지금까지의 일을 말씀드렸더니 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 그래, 잘했어. 조선시대도 아니고 결혼에 목맬 일 있니? 여자도 제 몸 건사하고 살 능력만 되면 그깟 결혼 굳이 안 해도 돼. 그러니까 바보 같은 짓 하지 말고 네 인생 살아. 알았어? 엄마 허락도 받았겠다. 다시 예전처럼 제 인생만 생각하고 살기로 했어요. 그런데 신기하죠? 그렇게 선을 보러 다닐 때 마음에 드는 남자가 안 생기더니 막상 포기하고 독신으로 살자 결심하고 나니 바로 생기지 뭐예요. 그것도 돈 한 푼 안 들이고 앞집 아주머니 소개로 말이죠. 이 총각 외고 졸업하고 와이대 경영학과 나와서 예일대에서 엠비에이도 땄잖아. 외국계 금융회사에 다니다 지금은 외할아버지 회사에 다녀. 키도 훤칠하고 얼마나 잘생겼나 몰라. 자기랑 동갑에 학력도 딱이라니까. 사실 그 집 엄마가 예전에 목동 쪽에선 치맛바람으로 꽤 유명했거든. 그래서 그 집 자식들이 다들 공부도 잘하고 학벌도 좋다니까. 그뿐인가? 그 집 엄마가 무남독녀라서 외할아버지 회사도 그 아들한테 물려준다잖아. 물류회사인데 재정도 탄탄하고 회사 규모도 꽤 된다나 봐. 내가 자기니까 소개하는 거지 아무한테나 이런 자리 소개 안 해. 어때? 생각 있으면 한번 만나볼래?
금융회사 다니다 외할아버지 회사에 들어가 일 배우느라 결혼이 늦어졌다며 일 때문에 홍기 놓친 게 저랑 비슷해서 잘 맞을 거라더군요. 솔직히 조건만 들었을 땐 나쁘지 않았어요. 아니, 오히려 지금까지 만났던 남자들 중 최고였죠. 그래서 마지막 선자리란 심정으로 만나보기로 했어요. 며칠 뒤 금요일 회사 업무가 밀려 야근을 하고 늦은 퇴근을 하려던 참이었어요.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죠. 받아보니 선보기로 했던 남자였어요. 야근을 하고 이제 막 퇴근하려던 참이라니까 그럼 만나서 맥주 한잔 하자는 거예요. 야근 후엔 시원한 맥주죠. 어때요? 마침 영훈 씨 회사 근처인데 저랑 맥주 한잔 하실래요? 솔직히 그날따라 맥주가 땡기긴 했어요. 그래서 그러자고 했죠. 그렇게 우린 선자리에 나가기도 전에 술자리에서 먼저 만났어요. 앞집 아주머니 말대로 키도 크고 훈남에 성격도 시원시원한 쾌남이더라고요. 덕분에 첫 만남임에도 불구하고 편하게 얘기 나눌 수 있었죠. 대화를 나누면 나눌수록 어떻게 이런 멋진 남자가 내 차례까지 남아있었을까? 여자들이 채가도 진작에 채갔을 법한 남잔데 라고 생각했죠. 그만큼 탐나는 남자였어요. 다행히 그쪽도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호감을 보이더군요. 그렇게 우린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서로에게 끌렸고 만난 지 일 년도 안 돼 상견례까지 마쳤어요. 둘 다 홍기가 꽉 찬 나이라 질질 끌 이유가 없었죠. 시어머님은 앞집 아주머니 말대로 목동 쪽에선 꽤 유명한 분이셨더라고요. 목동에서 나고 자란 입사 동기한테 어머님 얘기를 했더니 단박에 알더라고요. 어머, 나 그 집 알 것 같아. 여동생이랑 나 같은 학원 다녔었거든. 근데 괜찮겠어? 그 아주머니 장난 아닌데. 솔직히 당시엔 입사 동기 말이 귓등에도 안 들렸어요. 솔직히 대한민국 엄마들 중 자식 교육에 관계된 일이라면 유난 안 떨 엄마가 몇이나 되겠어요. 오히려 자식 교육에 신경 안 쓰는 엄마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했죠. 근데 이게 오산이었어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말이 괜히 있겠어요. 암튼 전 결혼 준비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주말이라 모처럼 목욕탕에 다녀오는 길이었는데 어머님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급하게 할 얘기가 있으니 집에 좀 들리라고요. 서둘러 준비를 하고 달려갔어요. 예단 말이다. 자질구레하게 이것저것 할 것 없이 쓸만한 거로 몇 개만 해라. 은수저 없어 밥 못 먹겠니? 칠섭 반상계 없어서 상 못 차리겠니? 괜히 이불이니 뭐니 주렁주렁 싸매고 올 거 없다. 자식 팔아 장사할 것도 아니고 이것저것 해오라는 시애미들 난 딱 질색이야.
안 그래도 예단 때문에 걱정을 했는데 어머님이 먼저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 정말 고마웠어요. 그런데 그래서 말인데 이불이니 수저 세트니 그런 거 말고 내 백이나 해와라. 애들 드는 브랜드 말고 샤넬 정도가 적당할 것 같은데 어떠니? 물론 나이나 품위로 봐선 에르메스가 낫겠지만 나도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그 정도까지 바라면 염치 없는 거고. 순간 망치로 뒤통수를 맞은 것처럼 띵했어요. 기껏 생각해주는 것처럼 생색은 다 내더니 샤넬이 웬 말이에요? 근데 웃긴 건 그 다음이에요. 참, 요즘 예물은 다들 생약한다더라. 어차피 세트로 바리바리 맞춰봐야 촌스러워서 안 쓰잖니. 게다가 도둑이라도 들어봐라. 홀라당 잃어버리기밖에 더해. 죽 써서 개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신용만 해라. 이거 가져가서 네가 원하는 걸로 사. 어머님은 예물을 하라며 돈봉투를 건네셨죠. 어머님 앞에서 액수를 확인하는 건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일단은 받아서 백에 넣었어요. 근데 세상에, 집에 돌아와 엄마한테 돈봉투를 전해드렸더니 봉투를 열어보신 엄마가 깜짝 놀라시며 아무래도 사돈이 수표를 잘못 넣어 보내신 것 같다고 정중히 말씀드리고 돌려드리라는 거예요. 도대체 얼마가 들어있길래 그러냐고 물었지만 엄마는 대답을 안 하셨죠. 할 수 없이 제가 직접 봉투를 열어봤더니 글쎄 딸랑 십만 원짜리 수표 한 장이 들어있는 거예요. 십만 원이요. 그래서 바로 어머님께 전화를 드렸죠. 돈 봉투를 확인해보니 십만 원이 들어있더라고. 아무래도 수표를 잘못 넣으신 것 같다고 했더니 대뜸 어머, 얘 너 웃긴다. 너 무슨 애가 그렇게 돈을 밝히니? 솔직히 그 나이에 내 아들 같은 남자 가당키나 하니? 예물은커녕 지가 집 사들고 와도 시원찮을 판에 뭐? 예물비가 잘못 들어와? 십만 원이라도 넣어준 게 어디냐는 생각은 안 들던? 지쳐지는 생각도 않고 쪼르륵 전화를 걸어선 돈 더 내놓으라고 따지는 거야 뭐야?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지. 난 더 할 말 없으니까 끊자. 기가 막히더군요. 십만 원은 실수가 아니라 작정하고 보낸 돈이었어요. 신용만 하라더니 이건 뭐. 신용은커녕 금반지 하나 살 돈도 안 되는 걸 보내놓고 오히려 적반하장이더라고요. 군대 선임이 백 원짜리 하나 주면서 음료랑 빵이랑 소시지까지 사고 오십 원 남겨오라고 했다던 우스갯소리보다 더한 일이었죠. 그제야 제 결혼을 걱정하던 입사 동기가 떠올라 시댁 평판 좀 알아봐달라 부탁을 했어요. 그랬는데 맙소사. 동기로부터 전해들은 얘기는 상상을 초월했어요. 인물, 학벌, 스펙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남자가 어떻게 지금까지 싱글일까 생각했었는데 제가 완전히 속았더라고요.
제가 속은 거에 비하면 얼마 전 어머님이 제게 했던 뻔뻔한 행동은 일도 아닌 거였어요. 글쎄 알고 보니 그동안 예랑이는 두 번이나 파혼을 했더라고요. 모두 어머님 탓이었죠. 말도 안 되는 예단을 요구하는 건 기본이고 심지어 도박빚을 갚으려고 예비사돈댁에서 돈까지 빌려쓰곤 나 몰라라 하기도 했다더라고요. 그 일로 소송도 걸리고 결국 파혼까지 했고요. 그뿐이 아니었어요. 저랑 결혼 얘기가 오가는 중에도 어머님은 주변의 혼처를 알아보고 다녔더라고요. 예랑이 선자리 나가길 거부하자 회사에 데리고 가서 억지로 만나게 했죠. 워낙 행실이 천박하고 도박에 빠져 정신 못 차리는 바람에 친정 아버지로부터 의절까지 당한 상태더라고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아들 결혼을 빌미로 어떻게든 도박 자금을 챙길 생각뿐이었던 거죠. 샤넬백도 현금으로 돌리려고 필요했던 거고요. 갈등이 됐어요. 예랑이 자체는 놓치고 싶지 않은 남자인데 시어머니 자리를 보면 절대로 얽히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결혼하기 전부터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결혼 뒤에는 말 안 해도 뻔할 거고요. 이 남자가 평생 내 바람막이가 돼줄 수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불가능할 것 같았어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처음이야 제 편을 들지 몰라도 이제까지 파혼 몇 번 당하고도 지 엄마랑 살고 있는 걸 보면 자기 부모까지 버리며 절 택하진 않을 테니까요. 그렇다면 결론은 하나였어요. 파혼만이 답이었죠. 얼마 뒤 어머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시댁 식구들이 모여서 주말에 저녁을 먹기로 했으니 이참에 와서 인사를 하라고요. 하지만 전화를 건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죠. 예, 전에 말했던 샤넬백은 혹시 샀니? 다음 달에 모임이 있어서 말이야. 그때 들고 가고 싶은데 가능하겠니? 아, 샤넬백이요? 네, 준비할게요. 이번 주말에 갈 때 가져다 드리면 되죠? 제 말에 어머님은 좋아서 어쩔 줄을 모르더군요. 왜 안 그렇겠어요. 꼴랑 십만 원 주고 수백만 원짜리 샤넬백을 갖게 됐는데. 그리고 드디어 약속한 날이 됐어요. 전 어머님께 드릴 백을 들고 예비시댁으로 향했어요. 어머님은 제 손에 들린 쇼핑백을 보자 입이 귀까지 찢어졌어요. 그리곤 어서 오란 말도 없이 쇼핑백을 낚아채곤 안으로 들어갔죠. 집 안에는 시댁 식구들로 가득했어요. 시고모님들과 작은아버님, 사촌 동생들까지 잔뜩 모여 있었죠. 다들 반갑게 절 맞아주셨어요. 어머님은 그 와중에 백을 꺼내 들곤 식구들 앞에서 자랑을 해댔죠. 역시 딱 내 취향이야. 스타일이 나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어머님은 백을 들고 시고모들 앞에서 한껏 자랑을 했어요. 그때였어요. 부러운 눈으로 시어머니 손에 들린 백을 보고 있던 시누이가 황당한 표정으로 외쳤어요.
뭐야? 이거 샤넬백이 아니라 채널백이잖아. 짝퉁이네, 짝퉁. 그제야 어머님은 눈이 동그래져선 백을 이리저리 살폈어요. 그리곤 얼굴이 확 구겨졌죠. 이런, 진짜 짝퉁이잖아. 얘, 너 이게 어떻게 된 거니? 간도 크지? 어떻게 예단을 짝퉁으로 가져올 생각을 해? 니네 부모님도 이 사실을 아니? 알고 네 손에 이딴 걸 들려보낸 거냐고? 아니, 어떻게 경우 없이 이런 짓을 해? 어머님도 참, 경우 없긴 어머님만 하겠어요. 예물하라고 꼴랑 십만 원 주시곤 예단으로 칠백만 원도 넘는 샤넬백을 사오라니 이보다 경우 없는 짓이 어딨겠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주신 십만 원으로 짝퉁백 사드렸는데 왜? 마음에 안 드세요? 딱 어머님 취향이라면서요. 제가 봐도 어머님한텐 샤넬보단 채널이 제격인데 안 그래요? 뭐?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 이게 우리 집을 무시해도 정도가 있지. 지금 뭐 하는 짓이야? 그럼 어머님은요? 저 몰래 저 사람한테 선자리 나가라고 강요하셨다면서요. 회사까지 여자들 데리고 가서 강제로 선보게 하셨고요. 그뿐인가요? 저희 엄마한테 돈까지 꼬셨더라고요. 천만 원이나. 일주일만 쓰고 주신다더니 삼 개월이 지났는데도 안 갚으시고 이젠 아예 저희 엄마 전화도 안 받으신다면서요? 제 말에 예랑이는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엄마, 이게 다 무슨 소리야? 엄마 또 도박해? 그래서 돈 빌린 거야? 아, 아니야. 개돈 내느라 빌린 거야. 다음 달에 개 타면 갚을라 그랬어. 얘, 내가 어련히 알아서 갚을까? 네 엄마한테 가서 전해라. 다음 달에 깔끔하게 정리해주겠다고. 남도 아니고 사돈지간에 그깟 돈 천에 사람 우습게 만들고 있네. 어머님, 좀 솔직해지세요. 어머님 그 돈 도박판에서 다 날리셨잖아요. 그뿐인가요? 사채빚도 수억 있으시던데 어떻게 다음 달에 갚아주시겠다는 거예요? 설마 또 아들 선자리 내보내서 여자 집에서 돈 뜯어내려는 건 아니겠죠? 그리고요, 툭하면 저랑 저희 엄마한테 아들 장사하려 드시는데 꿈 깨세요. 저요, 어머님 아들 안 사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온 건 파혼의사 전하러 온 거니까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어머님 같은 사람 며느리 하기에 너무 아까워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루 속히 돈이나 갚으세요. 결혼 빌미로 질질 끌 생각 꿈도 꾸지 마시고. 이번 주까지 제 통장으로 천만 원 입금 안 되면 사기죄로 고소할 테니까 알아서 하세요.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그렇게 전 파혼 선언을 하고 나왔어요. 예랑이 달려나와 절 붙잡았지만 전 이미 마음을 정리한 터라 뿌리치고 왔어요. 솔직히 예랑이도 믿을 수 없어졌었거든요. 그 피가 어디 가겠어요? 믿음이 깨진 상황에 결혼은 무리죠. 암튼 적지 않은 나이에 파혼을 경험한 저는 앞으로 일에만 매진할 생각이에요. 그렇게 멋진 남자가 이 늦은 나이에 제 앞에 한 번에 왔다? 이상한 건 이상한 거죠.
불확실한 사랑에 절 걸기보다는 제 인생에 절 걸기로 했습니다. 열심히 살다 보면 언젠가 저한테 맞는 좋은 사람도 저한테 오겠죠. 편하게 생각하고 살려고요. 희한한 사람들도 많지만 세상엔 좋은 사람들도 많으니까요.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